안녕하세요. 나무의 김목수입니다. 자, 오늘은 또 방음 공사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독서실인데 스터디 카페죠, 스카. 옆에 지금 음악학원이 있어서 이 벽에 관련해서 이제 소음이 문제가 좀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벽 방음을 할 거예요. 벽 방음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 천정을 열고 그 슬라브 위까지 올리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이제 작업하면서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틈새들은 다 폼으로 이렇게 메꿨습니다. 그리고 마블 이제 원피를 다 쳤고요. 그리고 그 앞으로 마블 앞으로 공간을 좀 이렇게 띄워서 자, 이렇게 다시 가벽을 또 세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저쪽 벽하고 내용이 똑같아지겠죠? 여기는 <clears throat> 보이는 것처럼 석고 원피에 지금 요 고무 차음재가 2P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고무 차음재 위에 다시 한번 석고가 다시, 석고도 이제 2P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요거 석고를 치고 나면 이제 아트보드 작업만 하면 마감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자, 이렇게 마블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슬라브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 천정 위까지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는 거 중요하고요. 틈들은 이렇게 살짝살짝 나는 틈들은 우레탄으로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자, 이 벽은 요 두께만큼 이렇게 깊이가 있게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넘어오는 소리가 많아서 좀 간격을 좀 두고 작업을 할 거라 이제 벽에다가 이렇게 마블링을 붙이고 있습니다.